안녕하세요, Delta 공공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글로벌 이벤트 SHD 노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SHD 노출 글로벌 이벤트는 노출 debuff를 중심으로 운영되는데요. 적의 어그로를 끌면 이 아이콘과 같이 노출 debuff가 쌓입니다. debuff가 쌓일수록 요원이 받는 데미지가 더욱 늘어나게 되고요. 이 debuff는 이동할수록 더욱 빠르게 쌓이게 됩니다. 노출 debuff는 세 가지 방법으로 적에게 전이시킬 수 있습니다. 적에게 근접 공격을 하거나 또는 노출 full stack을 쌓은 후에 엄폐 이동이 끝나는 시점에서 노출을 전이시키는 펄스가 발동합니다. 세 번째는 노출을 가진 적이 사망할 경우 이것을 전이시키는 펄스가 발동됩니다. 말로만 하기에는 직관적이지 않으니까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동할수록 노출 debuff가 쌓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노출 debuff를 꽉 채우고 엄폐 간 이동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펄스가 발동되고요. 노출 debuff를 가진 적을 사살할 경우 또 펄스가 발동이 되고, 마지막으로 근접 공격을 했을 경우에 적에게 노출 debuff가 전이가 됩니다. 글로벌 이벤트 수행을 위한 최적 코스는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이루어집니다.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좌초된 유조선을 먼저 클리어하고, 어려움 난이도의 월스트리트를 클리어하고, 마지막 순서로 어려움 난이도의 침입 요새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보스룸에서 보스 세 명만 잡고 리셋하는 것을 반복해서 네임드적 처치 열다섯 번을 간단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사당 침입 임무 또는 타이들 베이슬 침입 임무에서 블랙터스크 중갑병의 체인을 끊음으로써 약점 파괴를 손쉽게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회의사당 침입 임무의 옥상에서는 몬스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머지 반복 수행 지령들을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스킬 또는 처치와 관련된 지령들입니다. 세 명 이상에게 방해 상태 이상 효과 부여하는 것은 교란기 펄스를 사용하고요. 출혈 상태 이상 부여는 말벌하이브를 사용해서 스킬 처치와 병행해서 수행합니다. 전문화 무기 처치 및 적 불태우기는 화염방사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보조무기 사용과 headshot 처치는 권총으로 수행하면 됩니다. 근접 공격으로 적을 마무리하는 것은 죽음의 귀부인 또는 날카로운 발톱을 사용해서 수행하면 됩니다. 노출 debuff와 관련된 지령들입니다. 완전히 노출된 정예적 처치 스물다섯 번, 근접 공격으로 최대 노출 효과 전이 스물다섯 번, 엄폐물 간 이동 방출로 적을 노출시키는 것 백 번이 있는데 이 세 개는 세트로 수행합니다. 교전 시작할 때 정예몹이 있으면 최대 노출 근접 공격을 하고 정예몹을 처치합니다. 또는 정예몹이 없다면 최대 노출 엄폐 이동을 통해서 이동 방출 백 번을 수행합니다. 나머지는 하다보면 간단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현상수배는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추천 아이템 빌드입니다. 전문화는 화염방사기를 사용합니다. 시그니처 처치와 화상걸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무기는 죽음의 귀부인을 꼭 챙겨가기 바랍니다. 근접 처치를 하는데 유리합니다. 그리고 방어구는 체력 재생을 기반으로 짜면 되겠습니다. 체력 재생을 통해 안정적으로 지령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스킬은 교란기 펄스와 말벌하이브를 챙겨서 이엠피, 출혈, 스킬 처치 지령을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글로벌 이벤트 SHD 노출을 공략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